함께 있어 내 언성을 높이려 함은 너희에 대하여 의혹이 있음이라. 아멘. 어제 함께 묵상한 갈라디아서 3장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그들이 율법과 행위적인 믿음보다 그들의 아버지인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으로 주 그리스도 안에서 의로운 삶을 살아가길 당부해 주셨습니다. 또한 오늘 본문 4장에서 이제 계속해서 믿음을 통해 율법의 테두리에서 해방되어 이제 주 그리스도의 형상이 그들의 마음속에 자리를 잡을 수 있도록 사도 바울은 애정 깊은 사랑과 또 격려의 말씀을 그들에게 전해 주십니다. 또한 하나님의 사랑과 또 은혜로 입양을 해주신 자녀로서 끝까지 말씀의 진리에 굳건히 서서 영적 자유와 또 은혜로운 축복을 누리게 해주시는 십자가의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하게 도와주셨습니다. 어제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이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이제 신앙으로 이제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이 중요하고 또 기독교의 본질이자 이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다면, 오늘 본문에서는 사도 바울의 이 개인적인 간증과 또 그가 이제 율법에서 자유롭게 이제 신앙인의 삶을 살아가는 모습에 대해서 이렇게 형제같이 이렇게 설명을 해 주십니다. 오늘 읽었던 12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이렇게 전해 주십니다. 형제들아, 내가 너희와 같이 되었은즉 너희도 나와 같이 되기를 구하노라. 너희가 내게 해롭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. 이렇게 사도 바울은 자신 또한 죄 없이 완벽하지 않았다는 이 약하고 또 연약한 부분을 이제 잘 알고 있었고, 이제 그는 갈라디아 성도들도 누구보다 그들의 마음을 알고 공감하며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힘들지만 걱정하지 말고 따라오라고 또 함께 하자고 이렇게 전해주시는 말씀을 보게 됩니다. 사도 바울 또한 이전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또 예수님을 만나고 새로운 인생을 선물 받았을 때 그 기억을 잊지 않고 이제 계속해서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그들의 고통과 고민을 이렇게 자신의 은혜로운 간증으로 공감을 하면서 또 그들과 함께 소통하길 원했다는 뉘앙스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저 또한 개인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지 않고 세상 것들을 찾고 또 세상 것들을 섬기며 방황을 10년 동안 했던 이 마음의 눈과 또 마음을 닫고 살았을 때 여러 가지 면에서 사도 바울이 이 갈라디아 성도들을 위한 이 마음을 조금이라도 이제 공감할 수 있었습니다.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성도들이 복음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원했고 또 도와주고 싶었고 또 주님의 진정한 자유를 체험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누구보다 사도 바울은 더 잘 알고 있었습니다. 이렇게 12절에서 사도직이 아닌 평범한 한 형제로서 바울의 진심 어린 형제를 저희는 12절 이제 첫 9절에서 찾게 됩니다. 사도 바울은 예수님으로부터 얻은 자유를 갈라디아 성도들 또한 받기를 원했고 또 그들도 바울처럼 되어야 한다고 이제 말씀해 주십니다. 여기서 나처럼 되라는 것은 바울이 유대율법에 얽매이지 않고 그리스도인이 되라는 이제 권유를 볼 수 있습니다. 어떤 의미에서 저희 기독교인들이 이제 다른 이들에게 자신 있게 나처럼 되라고 말하는 부분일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저희들은 죄인이고 저희가 하나님의 의지를 없이 의지하지 않고 말씀에 의지하지 않으면 똑같은 죄 속에서 반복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기에 간혹 저희가 떳떳하게 말할 수 있어야 되는 부분들을 힘들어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. 하지만 모든 기독교인이라면 특히 저희 불신자 형제 자매님들에게 자신 있게 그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자유의 기쁨과 구원을 감사하며 이제 만족할 수 있다는 말들을 솔직하게 반드시 저희는 공유를 해야 합니다. 계속해서 13절, 16절을 통해 이제 사도 바울의 첫 선교 여행 중 그가 겪은 이 육체의 문제, 신체적인 문제를 겪고 있었다고 이 갈라디아 이제 지역에서 선교 여행을 이제 떠날 수밖에 없었던 부분들을 보게 됩니다. 어떤 신학자들은 사도 바울에게 이제 이 생긴 육체적 문제가 질병 아니면 또 상처로 인해 이렇게 생긴 부분이라고 하는데, 사도행전 14장 19절부터 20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제 안디옥, 이제 이고니온 이 도시에서 습격을 이제 받게 됩니다. 그를 시기했던 유대인들이 이제 돌로 습격을 했고, 그러나 그 일이 일어났을 때 이미 갈라디아 지역에 바울은 있었고, 또 오늘 본문 4장에서도 이렇게 말하는 신체적, 육체적 질병에 대해서는 자세히 나와 있지는 않기에 그들 그 지역에 들어오기 전부터 바울이 뭐 심하거나 아니면 낮은 질병이 아니었는가 이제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15절에서 보면 이 갈라디아에 머물던 이 사도 바울을 위해 갈라디아 성도들이 자신의 눈을 뽑아 바울에게 주었을 것이라는 말하는 부분을 봐서 아마 사도 바울이 겪었던 이 육체적의 약함, 신체적의 문제는 아마 눈과 이제 관련이 있다고 생각됩니다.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바울의 육체적 문제가 무엇이든 갈라디아 성도들은 거부하지 않았고, 또 그 당시 유대인과 이방인들을 이제 모든 신체적으로 질병을 가진 사람들을 불쾌했고, 또 심지어 그들을 이제 처벌하고 차별하는 그런 시대였습니다. 그렇지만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은 그런 질병을 앓고 있던 사도 바울의 복음의 메시지를 거부하지 않았고, 오히려 사도 바울의 연약하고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을 그들은 받아주었습니다. 또 그리스도의 사랑의 메시지 또한 그들은 응답하게 됩니다. 그렇게 하여 초대교회가 이제 갈라디아 지역에서 퍼지게 되었다고 말씀을 전해주십니다. 종교개혁자 이제 존 캘빈도 이제 오늘 본문에서 나온 말씀 중에 이 사도 바울과 갈라디아 성도들 사이에서 이제 서로에 대한 사랑과 존경심이 있었다고 이제 덧붙여 말씀해 주십니다.
17절부터 18절에서는 이 사도 바울은 다시 한번 거짓된 복음과 또 그들이 자칭하는 선지자 선생님이라고 하는 그 잘못된 율법의 행위에 대해서 이제 경고를 해주시고 당부해 주십니다. 그들의 개인적인 목적으로 갈라디아 성도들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잊어버리고 또 진정한 삶의 방향을 잃게 될 때 여러 가지 영적 문제를 가지고 온다는 것도 다시 한번 그들에게 바울은 전해 주십니다. 오늘 주신 말씀을 묵상하며 정리하는 시간을 갖습니다. 갈라디아 오늘 본문에서 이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통해 율법의 노예의 삶에서 해방시켜 주신 이제 주님의 진정한 정체성과 또 그분의 소중함, 방향성에 대해서 이렇게 저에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 믿음을 통해 율법의 테두리에서 해방되어 이제 주님의 형상과 같이 저희들 마음속에도 그분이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이제 바울은 애정 깊은 사랑과 격려의 말씀으로 그들과 또한 저희들을 축복해 주셨습니다. 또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저희들을, 죄가 많은 저희들을 자녀로 또 십자가의 보혈로 저에게 새 생명을 주시고 자유를 주셨다는 은혜로운 축복을 저희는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 기억하고 또 주님께 감사해야 합니다. 계속해서 5장에서는 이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인들의 자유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해 주십니다. 합법주의의 함정에 대한 경고도 해주시고 또 그리스도인이 자유가 흔한 구실이 아닌 사랑의 봉사라는 또 영혼의 부름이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자세하게 또 강력하게 말씀해 주십니다. 그리하여 그리스도인의 삶의 이 라이프 스타일의 특성에 대해서 저희가 깨닫고 또 주님께 더 사랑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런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말해 주십니다. 또한 마지막 6장에서는 사도 바울은 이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보낸 편지 내용 중 제일 필요한 신앙생활에 초점을 두며 사랑 속에서 서로를 돌보며 보살피는 주님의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기를 다시 한번 그들에게 전해 주십니다. 주님의 사랑의 씨앗으로 얻게 되는 축복의 수확을 믿으며 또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그 모든 것을 가능케 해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기를 다시 한번 그들에게 또 저희에게 힘겨운 또 격려의 말씀을 전해 주십니다. 말씀을 정리합니다. 갈라디아서 이 말씀을 함께 묵상하면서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형제 자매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부분은 다 하나님의 오랫동안 헌신하시고 또 구원의 계획을 가지고 계셨고 또 그분의 은혜로 믿고 순종했던 하나님의 공동체가 있었기 때문입니다. 또한 사도 바울은 자신의 지식과 또 육체적인 봉사가 아닌 자신의 연약함을 그들에게 보여줌으로 갈라디아 성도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었고 또 그들이 감사와 하나님께 감사와 회개 기도를 드렸던 이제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게 도와주셨습니다. 저희들 또한 이 어지럽고 무너지는 사회 속에서 주님의 십자가를 대신 짊어지고 저희 자신을 낮추며 부족함을 인정하며 저희 주위에 도움이 필요한 형제 자매들에게 저희 연약함으로 인해 그들이 더 편안함을 느끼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일들을 또 그런 마음을 가져야 한다고 생각됩니다. 그러기에 오늘 하루도 주님이 저희들을 통해 일해 주실 것을 기대하며 새로 주신 마음가짐을 믿으며 은혜로운 주님의 십자가를 온 하루도 다시 한번 기억하며 한 마음 한 믿음으로 주님께 감사와 회개 드리고 또 주님의 한 공동체가 되기를, 건강한 한 공동체가 되기를 기도와 응원 보내드립니다. 다 같이.